오늘 말씀은 당시 7살이었던 요아스가 어떻게 왕이 되는지 그 과정들이 잘 드러나 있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그것뿐만이 아니고요. 우리가 죄에게 현실에게 빼앗겼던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를 어떻게 회복하는가, 이것도 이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을 보시면 우상을 부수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사람들이 의외로 자기 우상을 모르거나 자기 우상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우선인 것, 하나님이 간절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위해 하나님이 간절하다면 그것이 우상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확실하고 세고 강력한 최고의 우상은 우리 자신입니다. 두 번째는 18절 말씀에 있습니다. 예배와 신앙생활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19절에 있습니다. 듣고 가고 보고 먹고 마시고 하던 것에서의 구별을 통한 거룩함의 회복, 이 거룩함의 회복이 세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20절에 있습니다. 질서의 회복입니다. 영적인 질서와 순서, 그리고 삶의 질서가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21절에 있습니다. 죄, 불순종뿐만 아니라 죄의 언저리로 끌고 가는 모든 익숙한 것, 해오던 방식과 태도로부터의 단호한 결별이 그 다섯 번째입니다. 특별히 이 다섯 번째는 중요해 보입니다. 이스라엘 땅에 3년 6개월이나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우상숭배 때문이었습니다. 하늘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엘리야와 850명의 아세라와 바알 선지자와의 싸움이 갈멜산에서 시작됐습니다. 하늘에서 여호와의 불이 떨어졌지만 하늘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비는 오지 않았습니다. 하늘문은 언제 열리기 시작했습니까? 열왕기상 18장 40절입니다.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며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그리고 그 다음 말씀 41절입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소리가 있나이다. 850명의 이방 선지자들을 죽이고 난 뒤입니다. 익숙한 것들과 정말 내가 익숙한 것들과 결별해야 합니다. 살아오던 방식과 결별해야 합니다. 해오던 방식들과 결별해야 하늘이 열리고 비가 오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보다 더 결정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24장 2절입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뭔가 말씀이 뉘앙스가 있어요. 제사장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날 동안에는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고 나면 무슨 일이 벌어진다는 말일까요? 그래서 오늘 16절 말씀은 절대로 마음에 새기고 절대로 놓치지 말고 절대로 기도해야 하는 말씀이다 라고 깨달아집니다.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풀어보면 이렇습니다. 여호야다 자기 자신도 괄호 여호와의 백성이 되고, 모든 백성도 괄호 여호와의 백성이 되고, 요시야 왕도 괄호 여호와의 백성이 되고. 여러분, 이 괄호 안에 무슨 말이 들어가야 할까요? 각각 1대1로, 단독자 대 단독자로, 인격적으로. 그러니 이런 거죠. 충성스러운 왕 이전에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좋은 남편 이전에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각자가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가 나의 구주와 주님이 되는 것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일이고 급한 일이고 큰 일입니다. 교회에 나오는 것도 영적인 출산이지만 진짜 영적인 출산은 그가 예수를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만나는 그날이 아니겠습니까? 창세기 12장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창세기 22장 11절로 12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출애굽기 3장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무엘상입니다. 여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을 부르시고 사무엘은 하나님을 만납니다. 사도행전 9장 4절에도 예수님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하나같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여호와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는 거죠. 나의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이 이유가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이유가 되어야 합니다. 사람 때문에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 때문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럼 생색낼 일도, 심해들 일도, 서운할 일도, 핑계할 일도, 삐질 이유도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주일 예배는 막중합니다. 주일 예배에서 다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수가 나의 구주가 되고 주님이 되는 그런 역사를 경험해야 합니다. 정말 간절해야 합니다. 절실해야 합니다.
정말 갈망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일마다 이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간절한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결별해야 할 죄와 불순종, 죄의 언저리로 끌고 가는 모든 익숙한 것, 해오던 방식, 태도는 무엇입니까? 마지막입니다. 주일 예배만이라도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가 되기 위하여 내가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